자, 보기 문제처럼 함수 y는 3x 더하기 2의 정의역은 x bar x는 실수, 이때 치역은 y bar y는 실수이다. 또 함수는 y는 x제곱의 정의역은 x bar x는 실수, 치역은 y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이다. 그러면 정의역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제 공역이 이제 실수일 때 치역을 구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치역의 정의를 생각해 보면 함수값들의 모임입니다. 즉 함수값이 무엇이냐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처음에 y는 3x 더하기 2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이런 함수죠. 이렇게 f라는 함수가 있는데 x를 3x 더하기 2로 보내겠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그럼 함수값이 뭐가 되는지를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함수값 y가 있습니다. 그 y를 실수 중에 하나라고 합시다, 그냥. 그러면 이제 이 y가 되는 무엇인가가 있겠지요. 네, 그걸 한번 구해 봅시다. 그거는 y는 3x 더하기 2에서 y가 x에 무엇을 집어넣으면 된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x값이 무엇이냐, 즉 x에 관해서 정리하면 됩니다. 3x는 y-2, x는 3분의 1 y-2 이렇게 계산이 되죠. 즉, 요 동그라미 자리에 무엇이 있냐면 3분의 1 y-2라는 것이 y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생각해 봅시다. y를 처음에 무엇으로 선택했죠? 실수 중에 하나. 그러니까 실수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든 이 y가 되게 하는 x의 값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 봅시다. 다시 3에 3분의 1에 y-2, 뭐 중괄호로 할까요? 그 다음에 더하기 2 계산하면 y-2 더하기 2 y가 나오죠. 즉 y에 대해서 어떤 실수 y에 대해서 이 y를 함수값으로 갖게 하는 x값이 있다. 즉 실수에 있는 어떤 수든지 간에 다 함수값이 된다는 얘기죠. 치역을 뭐라 그랬죠? 치역은 함수값들의 모임입니다. 따라서 치역은 실수가 되는 겁니다.
자, 비교를 하기 위해서 두 번째 문제를 볼까요? Y는 x제곱. 자, 여기서는 이제 fx를 3x 플러스 2로 생각하는 거고요. 여기서는 이제 gx라고 합시다. 헷갈리니까 gx를 x제곱으로 봅시다. 그러면 실수, 여기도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함수였죠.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함수인데 x를 어디로 보내죠? x제곱으로 보냅니다. 우리는 여기 y가 아니라 g입니다. 우리는 치역을 구하고 싶습니다. 어떤 수 y라고 합시다. 실수에 있는 어떤 수. 그러면 얘가 되게 하는 마찬가지로 어떤 녀석이 있겠죠. 그걸 생각해 봅시다. 즉 y는 x제곱. 그러면 이것을 x에 관해서 풀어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 y에 대한 제한 조건이 있죠. Y에 대한 제한 조건은 y가 0보다 크나 같을 때 실수해를 갖습니다. 즉 x는 y가 0보다 크나 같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입니다. 루트 x는이 아니죠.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아이고 루트를 잘못 썼네. 루트 x가 됩니다. 그쵸? <laughs> 왜 이럴까요, 선생님이 지금? 자, 다시 쓸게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y가 됩니다. 여기에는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루트 안에는 0보다 큰 수만 나오게 됩니다. 제한 조건이 이렇게 생겼죠? 즉, 이 동그라미 속에 있는 것은 뭐냐면 루트 x랑 마이너스 루트 x입니다. 즉 루트 x도 y로 가고 마이너스 루트 x도 y로 갑니다. 즉 마이너스 루트 x를 제곱해도 아니죠. 왜 이럴까요? 선생님이 지금 실수를 많이 하는데 다시 쓸게요. 이렇게. 자, 요거죠. x값 구했죠. 루트 y 마이너스 루트 y. 제한 조건은 y가 0보다 클 때 여기 제한 조건이 붙는 거예요. 그리고 루트 y를 제곱해도 y고 마이너스 루트 y를 제곱해도 y입니다. 즉 y가 0보다 크나 같다면 루트 y랑 마이너스 루트 y가 있는 거죠. 즉 이 y가 0보다 큰 y에 대해서는 다 함수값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함수값들의 모임이 치역이죠. 치역은 뭐가 돼요? Y가 써볼까요? 치역은 y bar y 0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 뭐 여기선 실수라고 써지 않았는데 위처럼 요게 되죠. 그러니까 요것을 구하는 요쪽 f에서의 요것을 구하는 과정에서 어떤 제한 조건이 없죠. 그러니까 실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구하는 과정에서 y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있죠. 그 제한 조건 때문에 함수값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생기고 그 함수값들을 다 모아놓은 게 y bar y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이점을 잘 생각하시면서 치역이 무엇이 될지를 생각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치역은 함수값들의 모임입니다. 따라서 함수값이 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냐를 찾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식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제한 조건이 생기죠. 여긴 제한 조건이 없죠. 그래서 이쪽은 y는 x제곱인 경우는 치역이 y가 0보다 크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잘 비교하면서 치역을 어떻게 구하는지 이해하기 바랍니다.